설악산 흔들바위, 과연 흔들릴까요?
조금만 밀어봐. 하늘로 가는 기차 같아.
하늘까지 걸어오르니 울산바위를 코앞에 만납니다. 그리고 설악이 한눈에.
여기는 완전 대청이랑 그냥.
설악산 울산바위 코스 여행의 발견, 설악산 울산바위 당일치기 지금 시작할게요. 강남 버스터미널에서 속초행 여섯 시 반 차를 탔습니다.
자, 속초터미널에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도착을 했습니다.
속초 고속터미널 바로 건너편에 아침을 먹으러 갑니다.
젓가락 <laughs> 젓가락 지금 다 다른데 어떡해? 와, 맛있겠다.
예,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의외의 복병. 기본김밥 맛있어.
<laughs>
지저분한 맛인데 되게 맛있지? 응.
심심하게 맛있어.
응. 아, 김치 맛있어.
김치가 맛있어, 여기.
응.
대박이야.
응. 진짜 빨리 끓여서 나왔는데 맛있어.
음.
아침을 맛있게 먹고 칠 번 버스를 탑니다.
칠 번. 감사합니다. 지금 아홉 시 사십 분에 탔거든요. 얼마나 걸릴지.
설악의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자, 설악산 소공원에서 내리는데요. 와, 열 시 사 분 도착했어. 우와, 진짜 빨리 온다. 거의 이십 분 만에 도착했어요. 어, 며칠 전에 왔던 저 <laughs> 설악산에 또 왔어. 병이다, 병이야. 이 정도면 중증입니다.
설악병이야.
<laughs> 설악병. 맨날 하산으로만 오다가 이걸 이렇게 마주보고 들어간 건 처음입니다. 입장료 받는 거 처음 알았습니다. 지금 여기 설악산 국립공원 지도 쫙 있는데 지금 거의 대부분은 산방기간입니다. 못 들어가요. 지금 그림의 떡이 아니라 그림의 산입니다. 여기 지금 다 못 들어갑니다. 공룡 능선, 뭐 서북 능선, 끝청, 중청 못 들어가는데 너무 설악산에 오고 싶어서 저희가 어디에 왔느냐. <laughs> 지금 여기 신흥사에서 이렇게 해서 흔들바위 지나서 울산바위에서 그림의 산을 바라보고 오겠습니다. 아, 근데 날씨가 한 일, 이 주 상간으로 완전히 봄 날씨예요. 지금 올라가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추울 때는 뭔가 마음이 쫓기는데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지니까 여기 공-, 소공원 도착해서 또 한 시간을 놀았습니다.
열한 시야.
열한 시야. 속초 도착을 아홉 시에 했는데 지금 열한 시까지 놀고 이제 올라갑니다. 자, 와, 저 불상 진짜 크다, 그지?
우와.
음, 와,
와, 엄청나구나.
민족 통일을 기원하기 위해 조성한 통일대불입니다.
규모가.
저기가 울산바위야?
어, 그런가 보다.
와,
거대한 불상 뒤로 울산바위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신흥사 백 미터고요. 흔들바위 이 점 사, 울산바위 삼 점 이 킬로미터 가면 됩니다. 이 길로 가시면 되는 거예요?
신흥사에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신흥사는 육백오십삼 년 신라 진덕여왕 시절 세운 향성사가 그 기원이라고 하는데요. 그 이후 여러 번의 재건이 이루어졌으며 신의 계시로 창건하였다고 신흥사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진짜 입지가 끝내준다. 설악산이 쫙. 쫙.
아, 맛있다.
음, 물맛이 깨끗해요. 뭔가 정화되는 느낌이 있어, 그지? 음. 몸과 마음을 경건하게 했으니 그 마음 그대로 등산에 임하도록 하거라. 하산, 아, 하산이 아니구나.
등산하여라.
등산하여라. 계곡 따라서 올라갑니다. 오늘도 날씨가 찌기네. <laughs> 울산바위 이 점 사입니다. 금방 오네. 워낙 평지니까 평지 걷는 거 정도로 빡빡빡빡 준다. 피로가. 그지? 아니, 불과 며칠 전에 왔을 때 <laughs> 눈이 깡깡 얼어 있었는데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아, 진짜. <laughs> 되게 멋있네.
어, 진짜 멋있다. 바위가 엄청 많네.
어, 어마어마한데?
그지?
아니, 옛날 그런 막 신화 같은 애니메이션에 바위로 만든 거인들 있잖아, 왜 막 그런 느낌인데?
어. 오, 그런 느낌이야.
물가의 버들강아지들이 봄마중을 나왔습니다.
와, 팍팍 준다. 팍팍 줄어.
<laughs> 올라갈 맛이 나.
어? 지금, 아니, 지금 반 왔어. 이제 시작했는데 일 점 구 왔습니다. 일 점 구 가면 되고요. 흔들바위 구백 남았습니다. <laughs> 아주 밝습니다.
목소리가 밝아.
지금까지 전혀 무리가 없어요. 평탄한 삶. 그냥 부잣집 엄마 아빠한테 태어나서 아무런, 아무런 제재 없이 살아온 그런 인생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laughs>
노후까지도 그래야 할 텐데 말이죠. 네, 아주 평탄합니다. 여기가 해발 삼백육이에요. 울산바위가 꽤 높거든?
팔백 고지 된다던데?
팔백 정도 되는데 지금 삼백인 거 보면은 하, 갑자기 불안이 엄습합니다.
뭔, 뭔가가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어.
이대로 끝날 리는 없다.
느낌이 쎄한데?
<laughs> 싸늘하다.
그지? 어, 아직 삼백인데 한 오백 더 올라가야 되는데 일 점 구밖에 안 남았어.
바로 앞, 어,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는데 계속 길은 평탄하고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잠시 후.
아!
예!
<laughs>
어떻게 평일날, 평일날 어떻게 오셨어요?
어르신께서 그렇게 물어보는데, 아, 뾰족한 직장이 없습니다. 이 얘기를 할 수가 없네.
저희 백수예요.
<laughs> 네, 아, 뾰족한 직장이 없어서 이 말을 할 수 없고 날이 좋아서라고 대답했습니다. 울산바위 지금 흔들바위 한 육백 미터 남겨서는요, 이제 조금 계단이 나와요. 돌계단. 예, 지금 길이 어떻게 보면 직선 코스야. 그냥 우리가 화살을 딱 당겨갖고 빵 해갖고 울산바위 쪽으로 가고 있듯이 계속 울산바위를 앞에 보고 갑니다, 지금.
아, 그러네.
아, 나 지금 가방 안에 패딩 두 개 있는데. 아, 진짜. 아이젠은 왜 가져온 거야?
<laughs>
아이젠 왜 가져온 거냐고?
아,
스패치는 왜 가져온 거냐고?
아 지난번에 아이즈 비어가지고 삼월달에 눈 엄청 많았잖아. 보인다 이제.
아, 아, 너무 멋있네.
아, 아쉽네.
근데 위협적이진 않고 좀 예술 작품 같은, 조각품 같은 느낌. 계단이 나타납니다. 계속해서 울산바위 향하여. 선생님, 왜 털모자 벗으셨어요?
죽을 것 같아요. 너무 더워요.
<laughs>
다 벗고 싶어요 지금. 빤스바로 올라가겠어요 진짜. 다 못 살겠어.
아, 덥다. 일단 흔들바위까지만 갑시다. 중간에 화장실도 있습니다. 더는, 더는 안 되겠다, 그제? 내복,
아니, 내복이라기보다는 안에 이제 티 하나 있는데
어, 밑에
밑에 내복이 있습니다.
<laughs> 고문하시는 겁니까, 스스로를? 저희가 옷 갈아입었던 여기 사찰 계조암 석굴 있는 쪽에 사람들이 들렸다 가는 저 유명한 바위가 있죠. 흔들바위예요.
어르신들 네 명
어르신들 네 명이서 떨어질 것 같다는데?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어르신들 떨어서, 어? 흔들린다. 약간 움직이지 않아?
움직였어.
만우절 때마다 등장하는 얘기죠. 흔들바위가 떨어졌다.
떨어졌다.
이쪽은 이제 법당 쪽 가는 쪽이고요. 이게, 와, 진짜 멋있다.
여기 무슨 소림사 같다 야.
어, 영화 세트장 같아.
어, 진짜.
어. 자, 어렸을 때는 이 바위가 왜 이렇게 크게 보였지? 되게 작다. 흔들바위, 설악산 흔들바위입니다.
대청봉을 오르기 힘들었던 시절에는 흔들바위가 설악의 대표 아이콘이었죠.
아,
등산 코스로는 좀 시시해졌지만 여전히 그 위용은 간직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밀어봤는데요. 꿈쩍도 않더라고요.
택도 없는데? 왜 흔들리는지에 대해서 너무 궁금한 거야.
아, 네.
보면은 면적이 닿는 부분이 좀 작고, 그지?
네.
왜 안 넘어가냐는 거지. 그것이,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 흔들바위는 왜 넘어가지 않는 걸까요? 나는 못 가겠다. 네가 가봐. 뒤에가 어떻게 돼 있어? 닿는 부분이 없고, 근데 뒤에 뭐가 걸려, 걸리니까 안 넘어가지 않겠어?
음, 살짝. 아니에요. 이게 너무 무거워서 못 넘기는 거야, 사람 힘으로.
아, 그래?
다시 한번 밀어봤는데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밀어야 움직인다고 합니다.
됐습니다.
<laughs> 다 했어.
힘, 힘 안 줬어.
다 했어.
힘 안 줬어.
다 했어.
왜냐면 힘 줄 필요가 없어. 나랑 상대가 안 돼. 조금만 밀어서. 조금만 밀어봐.
반대 방향으로 밀었더니 전혀 움직이지 않죠.
전혀 안 돼?
자,
울산바위가 진짜.
바로 보이고.
어.
이제 소림사 세트장 같아.
어떻게 보면은 울산바위랑 같은 시리즈.
어,
봐봐. 울산바위랑 쫙 보면 비슷해.
어, 음,
어. 곡선의 그 미, 미학.
결이 비슷하다는 거죠.
어, 결이 비슷해. 그러니까 같은 브랜드에서 나온 느낌 있잖아.
같은
<laughs> 같은 브랜드에서 나온 느낌.
<laughs> Made in 울산?
신라의 고승 의상 원효가 수도했다는 계조암의 모습입니다.
지금 흔들바위까지 이 점 팔 킬로미터를 왔잖아요. 지금까지는 거의 정말 평지에 가까웠습니다. 근데 앞으로 지금 거의 한 사백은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일 킬로미터가 남았어요. 그 말인즉슨 기어 올라가야 된다. <laughs> 여기까지 거의 한 시간 정도면 오고요. 저희는 충분히 쉬었다가 또 올라갑니다. 울산바위로 일 킬로미터. 어, 여기서 그냥 진짜 산길이 좀 나온다, 그지?
어, 시작하네.
어, 본게임 시작.
본 게임 시작.
오, 야야야. 오, 이런 게 있어. 야, 씨, 아이젠 꺼내, 꺼내, 꺼내.
아, <laughs> 오바.
<laughs> 데크 계단이 쭉 나옵니다. 아, 여기 솔향이 너무 좋아요. 그지?
아, 근데 피톤치드.
와, 향기가 너무 좋아, 지금. 울산바위가 가까워질수록 거의 진짜 가팔라집니다. 거의 사백 미터.
이제 또 엄청난 계단. 아! <laughs> 와, 진짜 롤러코스터인데?
저기 봐, 저기 사람 가는 거 봐.
끝도 없어.
와, 어?
하늘로 가는 기차 같아.
야, 이 각도로 지금 계속 가는 것 같은데?
그치, 바위를 그냥 타는구나, 절벽을.
아니, 월출산 계단은 아무것도 아닌데?
와, 거의 뭐 울산 바위에 사다리를 놨다고 보면 됩니다. 이거 경사 거의 한 오십 도 되겠는데? 어? 그지 않아? 어. 아, 저 위에 다 계단이야?
네.
이천십이 년에 다시 만든 계단인데요. 그 이전에 오르던 길은 지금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그 짧구만.
판에 이렇게
아찔했다고 하네요.
어.
편하게.
자,
언니 커피 시키셨죠?
네. 어, 멀리까지도 갖다 주시네요.
그럼요, 저희는 다 해요.
와, 다음에 대청봉에도 시켜도 될까요?
<laughs> 언니 그건 곤란할 것 같아요.
<laughs> 충청 대피소로 부탁드립니다. <laughs> 맛있겠다.
아, 좀 식지가,
성능이 너무 좋아도 문제야?
어, 좀 식지를 않아, 얘가.
식혀서 넣어야 돼. 응.
잠시 쉬어갑니다.
진짜 맛있어. 음, 커피.
맛있어.
엘레강스.
음, 이 여유.
이 여유. 과자도 먹습니다. 또 한 시간 쉬었다 가는 거야. <laughs> 커피가 너무 맛있어. 인생 커피야. 자, 다시 올라갑니다. 와, 막판 저 끝에 계단, 지그재그 계단까지 완전 매운맛입니다.
해발 팔백칠십삼 미터인 울산바위까지 거의 마지막에 고도를 치고 올라가야 합니다.
막상 울산바위 봐봐. 울산바위 만진 거야. 어, 울산바위 맨날 저 멀리서만 봤는데 만지다니, 만지긴 처음입니다. 울산바위를 제가 만졌습니다. 대청봉에서 봤을 때 저기 멀리 있었는데, 그지? 아, 아, 고도 진짜 빨리빨리 올라간다. 거의 수직 상승이야. 야,
벼랑 끝에서 자라고 죽은 고사목도 풍경의 운치를 더해줍니다.
와.
멋있네.
아, 우리 바람 확 들어와. 완전 에어컨 바람. 아, 시원해. 이게 여기 밑에는
응.
아직 안 녹았잖아. 와,
어, 바람 부네, 진짜.
땀이 다 식는다.
그렇죠.
아, 이 나무 너무 작품이지?
어. 진짜 멋있네.
와, 어떻게 이렇게 다 한쪽으로 쏠렸지?
바위 틈에서 훤칠하게 자란 붉은 수피의 금강송.
세상에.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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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역시 자연이 가장 솜씨 좋은 정원사임을 느낍니다.
진짜 예쁘다. 너무 멋있다. 아, 여기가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자라네. 이쪽으로 쏠려서, 그지? 가지들이. 완전히 울산바위 속을 들어왔다.
그네.
아,
거센 바람과 함께 울산바위의 꼭대기가 눈앞에 나타납니다.
울산바위 능선을 타고 있어. 위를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와,
중생대 백악기 마그마가 힘차게 솟아오른 모양이 설악산의 으뜸가는 명물바위가 되었습니다.
와, 어마어마하다 진짜. 울산바위를 밟고 울산바위의 위에서 울산바위의 옆모습을 완전 볼 수 있는 <laughs> 엄청난 코스입니다. 엄청난 코스. 정말 누가 만들었는지 잘 만들었는데요.
진짜 멋있다.
네.
아니, 아기자기하기도 해.
어. 거대한 웅장함이 있는데 그 가운데는 아기자기함이 살아있어.
응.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요.
어, 나 이쪽을 상상을 못했어. 이쪽이 되게 무섭다. 아, 감독님, 멋지게 한번 찍어주세요. 저는 못 가겠습니다.
외설악의 풍경을 대표하는 수지감릉 울산바위. 해발 팔백칠십삼 미터, 둘레 사 킬로미터에 이르는 여섯 개의 봉우리로 이루어진 거대한 바위산입니다.
아,
<laughs> 무서워.
엄청 무섭다.
<laughs> 무서워.
와, 오히려 설악산 쪽은 괜찮은데 이쪽은 완전 직벽이에요. 저 속초 시내 쪽은.
음, 음, 바다 쪽.
어, 한 번 다리가 후들리니까 계속 후들린다. 근데 너무 멋있어서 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와, 네.
너무 좋다. 음. 얼마나네 여기도, 그지?
아, 진짜. 아, 가성비가 너무 좋아.
맞아.
진짜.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나 나 좀 많이 무섭다.
<laughs> 그만, 여기까지?
나 먼저 갈게요. 미안, 바빠서 이만.
아니, 이쪽을 보면 바다가 이렇게 보이고요.
울산바위 view를 자랑하는 리조트들도 작게 보입니다.
저쪽으로 돌리면 도망가는 안수지. 안수지 저기 도망가고 있네. <laughs>
자, 포인트 또 있습니다. 올라갑시다. 조금 더 해볼게요. 아, 여기도 무서우면 또 전병준 기자만 <laughs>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와, 여기서만 봐도 아, 이쪽 얼굴이 보이니까 와, 진짜 멋있다.
아, 그러네. 또 다르구나.
아,
조금 더 정면의 모습이 보이는 포인트입니다.
쭉.
아,
와. 여기도 괜찮네.
와, 아, 전병준 기자.
바람이 거세서 바람소리가 마치 산이 우는 소리 같다고 우는 산이 울산이란 명칭이 됐다고 하는데요. 그 말이 실감나더라고요.
아,
울산바위가 다양하게 이쁘다. 어디서 봐도 이쁘다. 옆에서 봐도 예쁘고 멀리서 봐도 예쁘고 이쪽도 예쁘고 저쪽도 예쁘고.
예쁘고.
어.
아, 멋있네.
그니까 신의 작품이네요.
하나, 둘.
자, 이제 마지막 포인트로 가볼까요?
아, 첫 번째 포인트, 두 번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나는 제일 쇼킹한 게 울산바위를 항상 이렇게 병품처럼 봤잖아. 애가 통이 큰 애야. 애가 우량아야. 진짜 큰, 되게 되게 넓어. 둘레만 사 킬로미터라는 게 진짜 퉁퉁한 거야, 몸통도. 야, 아, 여기는 완전 대청이랑 그냥 마주 볼 수 있는 데다.
아, 정면이네.
그치? 음. 내설악 능선들 다 보이고. 아, 얼마 전에 저기서 내려온 건데, 그지? 며칠 전에. 세상에 이제 거길 보고 있네, 여기서. 뭔가 오늘 아련하니까 오늘은 울산바위가 주인공이라고 스스로 약간 뿌옇게 조연이 되셨어.
진짜 수묵화 같아. 어. 아, 아, 진짜 말 잘한다.
예의 있으셔, 예의. 예의 바른 설악.
봐봐, 작품이다.
응.
대청 중청에서 내려가는 부드러운 능선과
바위랑 같이.
응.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공룡능선의 힘찬 곡선, 그리고 권금성으로 흐르는 수려한 화채까지 웅장한 수묵화 최고의 작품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자, 하산을 시작합니다. 안녕, 울산바위.
네, 이건
퇴근. 와.
안전하게 하산했습니다.
아, 저희 지금 이제 하산했고요. 총 시간이 쉬는 시간 반, 등산 시간 반에서 다섯 시간 걸렸습니다.
놀방 심형.
와, 진짜 쉬면서 천천히 갔어요. 오늘 코스 어떠셨습니까?
가성비가 일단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조금만 마지막에 땀을 흘리면 충분한 풍경으로 보상을 받으니까.
항상 울산바위는 저쪽 대청에서 보던 아니면 속초 시내에서 보던 멀리서만 보는 병풍 같은 바위였는데 다가가서 보니까 전혀 다른 그 안에 아, 엄청난 섬세한 조각을 갖고 있는 <laughs> 그런 바위였습니다.
그렇지.
이 코스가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소공원부터 쭉 울산바위 하나만을 향해서 활을 딱 쏘는 거야. 활을 딱 쏘고 직선 코스로 빵 하면은 울산바위를 향해서 갑니다. 이 코스가. 그러니까 맞아.
계속 보면서 하는 거야.
그래서 점점 갈수록 얘가 팍팍 다가오는 맛이 있다가 어느 순간에 갑자기 울산바위를 타고 올라가요.
그치.
그때가 힘들긴 하지만 그때 진짜 신기한 게 내가 울산바위를 만질 수도 있고 울산바위가 어떻게 생겼는지 자세히도 볼 수가 있고 친해지는 거잖아, 울산바위랑.
<laughs>
어떻게 보면 저 멀리서 되게 동경하던 사람을 내가 팬으로 보던 어떤 스타를 어, 만나서 저녁 한 끼 먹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어.
아.
어디 가서 이제 나 울산바위랑 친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가성비 끝내주는 코스였습니다.
아. <laughs>
지금 삼방 기간이잖아요. 오월 달까지 설악산 못 오거든요. 설악산 오고 싶어서 좀이 쑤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설악산 전체 다 보입니다.
<laughs> 맞아.
여기 와서 설악산 전체를 다 보면서 아유 잘 있냐? 오월 달에 만나자 하고 인사도 하고.
음. 좀 이제 아쉬움 달랠 수 있는 뭐 그런 데가 있, 되지 않나.
음. 네, 저희 지금 속초로 다시 가고요. 맛있는 거 먹어야겠죠. 이따 만나요.
<laughs>
머리가 이게 뭐니? 머리가 이게 뭐야?
아유, 만화 주인공 같은데요? 어.
어, 옛날에 그 저 김숙 씨 캐릭터 있잖아. 아우, 바람머리.
왜 그렇게 된 거야?
몰라.
<laughs>
어.
설악산 소공원에서 시내로 가는 버스 시간표입니다.
자, 버스를 타고 떠납니다.
뭐 먹으러 가 이제? 빨리.
모르겠어. 그냥 미칠 것 같아. 아, 그냥 울산바위 같은 거 가는 거는 그냥 쭉 가면 되잖아. 근데 속초 맛집이 진짜 내가 안 되면 몇십 군데 되거든. 그 태기를 어떻게 하냐, 태기를. 아, 아, 나 힘들다. 어떤 거 먹고 싶어, 너는?
아, 전 다 좋아요. 선택만 해주세요.
아,
우리가 여기 나가면서 선택을 해야 그 내리지. <laughs> 지금 헤맬 시간이 없어.
아니면 이렇게 할래? 그냥 눈을 감아.
침을 튀겨.
그 느낌에 내려. 다 있어. 그, 그, 그 근처에 맞지?
사양하겠어.
고속버스 터미널 근처 물회집입니다.
아,
이 인분의 가격이 무려 사만 팔천 원입니다.
전복이랑 그 밑에 사시미랑 해삼이랑 이건 안 하고 같고요. 문어랑 아, 밑에 해초가 들어있구나.
어마어마한데? 해초랑 막, 와.
아, 양념.
그냥 경당해서.
해산물은 신선했고요. 딱 우리가 아는 그 맛입니다.
이 회국수.
어.
국수까지 잘 먹었는데 왜 여기에 있는 거죠?
마무리는 버거킹.
저녁 버스를 타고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울산바위를 오르는 길. 오랜만에 만난 흔들바위가 반갑습니다. 하늘로 향하는 계단인가요? 신의 예술품을 향한 길이었네요. 설악의 울타리가 되어주는 돌산. 그 수직 암릉의 위용에 감탄만 나옵니다. 직접 오르니 비로소 울산바위를 제대로 느꼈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